어, 어, 그래.
할렐루야.
아멘.
또 주 안에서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더군다나 지난주는 추수감사절이라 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아마 십자가 있는 곳에는 다 미국 영향을 받은 그 기독교는 다 춤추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것이 또 아버지의 또 뜻이고. 그런데 이제 아침에도 잠깐 오전에 어디서 들려서 옵니다만은 들을수면 들을수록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한 안타까움을 저보고 자꾸 외치게 하라고 그래요. 그럼 이 말씀이 가죽옷을 입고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쫓겨난 이후에 껍데기를 먹은 곡식을 먹여야 되는데 이 껍데기 먹는 말씀이 끝에 가서 반드시 좀 그 이런 예? 말씀 증거해 주시고 난 뒤에 이래서 이걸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해가지고 이 껍데기를 벗기고 내 양식을 만드는 이 비밀을 말씀해 주셔야 하는 걸 기대하고 고대해도 그, 그 말씀을 끝을 맺어주려는 것이 아쉬움을 느끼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육십육 권의 율법을 알아야 이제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가를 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 육십육 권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부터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 뭐로 덮였느냐? 수건 덮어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해요. 근데 수건을, 수건을 벗지 않고 양식을 먹기, 먹이다 보니까 새가 씨를 먹을 때 씨에 붙어있는 살은 다 소화를 시키고 배설하는 거는 씨를 배설을 해서 산삼을 만드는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날 제가 처음 와가지고 이 십자가 은혜 속에 와가지고는 뭐가 뭔지 어느 것이 앞이고 어느 것이 뒤인지도 모르고 살아보다가 조금 지혜가 자라나게 해주셔서 이 말씀에 눈을 뜨게 해주시거나 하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은 전부 수건이 덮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 오경을 읽을 때도 너희가 마음이 덮여 완악해서 그 오경을 모른다 그랬고, 그 오경을 알 수 있는 것은 이 수건을 벗는 것은 주 안에 들어가야 벗겨진다 그랬는데, 우리가 주여 주여 하면서 주가 누군지도 자꾸 가르치시는 데가 없어요. 가면은 전부 주여 삼창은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주가 어느 주냐 이거예요. 마가복음 열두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라 그래놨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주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상에 하나님이 한 분뿐이더냐? 귀신들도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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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도 하나님 뭐요? 우리도 하나님, 무당도 하나님, 전부 하나님은 다 찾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과연 이 창조주 하나님이셨더냐 하는 얘기입니다. 예레미야 열 장 열 절에 보면은 참 하나님은 여호와 한 분뿐이라 그랬고, 그 하나님만이 이사야 사십삼 장 열한 절에 보면은 나 이외에는 구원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이 누구더냐? 여호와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바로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창세기 일 장 이 장에는 일 장이구나. 일 장에는 하나님만 나타나십니다. 이 장 삼 장에 가면은 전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삼 장에 가서 뭐라고 하시느냐? 가인이 아벨 죽은 게 대한 하나님께서 너 네 동생에게 뭘 했느냐고 책망하실 때 그때서야 가인이 깨닫고 내가 참말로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고 회개를 하니까 가인이 뭐라고 여호와 하나님께 알았느냐면 주께서 나를 이 지면에서 쫓아내시면 내가 죽겠나이다 하고 그때 비로소 주님이 나타나셔요. 그래서 우리가 허물과 죄를 도살하지 않는 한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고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죄를 자백하는 말씀을 쭉 해서 용서받는 말씀을 주시고 오 절 육 절에 가서 내 조상의 허물과 내 죄를 토설할 때에 그때 그 경건함을 받아서 주를 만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쁜 시간 내에 일일이 다 찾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가다가 또 도중하차를 해야 되는 <laughs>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래서 일일이 다 찾지를 못합니다. 근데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조상죄, 그 다음에 내죄, 이거를 토설을 해서 그 토설하는 동시에 내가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경건한 생활을 한다는 것이 이제 열매 맺은 자의 생활이다 이겁니다.
아멘.
그럼 오늘날 열매 열매 해놓고는 열매가 뭐라는 말씀을 안 줘요. 그럼 열매 맺는 것이 뭐냐? 바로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주 안에서 빛이 됐고 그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거룩함이라고 그러놨어요. 그럼 내 생활이 착한 생활로서 나타내주는 것이 열매다 이겁니다. 근데 그 착한 것이 뭐라는 걸 갖다 성령의 열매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은 사랑부터 시작해서 오조 절제로 끝나는 것까지 아홉 가지 성령 열매는 다 해줘요. 그러면 사랑이 없으면은 열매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첫 열매 출발이 사랑과 희락과 해놓고는 내가 사랑을 가지게 되면은 바로 따라오는 게 뭐냐? 희락이다 이거요. 모든 기쁨, 모든 평안을 가지는 믿음이 나한테 들어온다 이겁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이 돼요. 이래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알아야 돼요. 우선 그래야 내가 무슨 죄를 짓는가를 알게 되니까 우선 일차적으로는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여호와 저, 저, 모세에게 너 아말렉 이긴 거 이게 지금 여호수아 가서 전쟁 아니라고 뭐 어째 이겼는지도 모르지만은 모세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아말렉을 물리쳤나를 알기 때문에 그거를 십사 절에 보면 기록하라 그래 놨어요. 출애굽기 십칠 장 그러니까 그렇게 외워 들리라 그러면서 기록하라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워서 들리기는 일차적으로 해놓고 그거를 안 잊어먹고 바로 따라가려면은 바로 따라가면서 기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뭐냐? 내가 소리를 내서 이 말씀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로마서 열 장 열일곱 절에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자꾸 소리를 내서 읽어줄 때 내 귀로 들리게 되고 내 마음에서 새겨지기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진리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기록하여 들려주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기록하는 것이 오늘날 이 감동받아서 써놓은 육십육 권이 바로 그렇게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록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말씀의 껍데기를 벗겨내는 것이 바로 뭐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 그래놨어요. 근데 이 그리스도가 뭐냐? 하나님의 장막이더라 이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열한 절에 보면은 우리가 출애굽기 십오 장 구 절에 모세가 이제 죄를 없애주는 성막을 받아 장막 비밀을 받아오는 것이 출애굽기 이십오 장 구 절의 말씀이었고, 그 장막이 광야 사십 년에 생활을 하는 광야 교회요. 또 그것은 생명의 도를 받아왔던 모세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였다는 얘기예요. 이 교회가 오늘 광야 사십 년까지 쭉 이어오다가 이제 구주가 나타나셔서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그 앞에도 말씀이 많습니다만은 이 짧은 시간에 다 드릴 수는 없고, 누가 태어나느냐 하면은 구주 그리스도 주가 태어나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면은 뭐가 되느냐? 강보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 그리스도를, 예수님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볼 수가 없어요. 그 강보에 쌓여 있을 때까지는 그리스도 주로 쌓여 계시지 예수님이란 이름이 붙여지지를 않아요. 근데 이 장 이십일 절 팔 일 할례가 돼가지고 와, 뭐요? 그, 저, 저, 회당에 갔을 때 그때서야 할례를 받으시면서 일 장에서 예수로 이름해라 하던 삼십오 절에 삼십일 절인가 보다. 말씀을 그대로 이제 그리스도에게 이름을 붙여주는 것이 예수라 하라가 이루어졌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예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보이는 것이. 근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아느냐? 알지를 못해요. 그들을 깨닫지 못하면은 진짜 <laughs> 예수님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그리스도로 우리가 이 눈을 열어 주셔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눈이 열리고 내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려야 이제 그때서야 모든 이 성경 말씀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알게 하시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것을 바로 깨달아져야 장막을 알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열한 절에 보면은 예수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전부 육, 육적인 율법이 대해서, 율법이 대해서 그 율법에 의해서 교회를 섬기면서 구속을 받아왔다 이 말이에요. 번제를 드리면서. 근데 그리스도가 나타나심으로 인해 가지고 뭐라고 하시냐면은 손으로 짓지 않는 이 창조에 속하지 않는 장막 곧 그리스도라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그 은혜로 지어주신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서 화평의 피를 흘려주시는 그리스도의 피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또 화목과 화목으로서 예수 피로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주시는 예수 그 피로 말미암은 믿음으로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화목제물로 쓰셨다 그래요. 화목제물로 쓰시면서 뭐라고 하시느냐? 너희가 지은 죄를 간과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므로 화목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목사님들이 저부터도 화평피인 그리스도의 피를 바로 전해줘야 하고, 내가 화평함으로 인해서 이제 사탄 마귀가 떠나는 것이 마태복음 열두 장 이십팔 절에 성령을 임하게 해서 귀신이 떠나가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는 것을 나와 마주치게 해주는 것이 누구의 피로 되느냐?
바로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나와 손을 잡게 해주는 화목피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래서 십자가로 십자가로 이제 우리의 구속 모든 천국 가는 길을 늘어주게 돼서 완성시켜 놓는 것이 십자가의 종착역이에요. 이것을 다 이루고 운명하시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는 네 갈래로 찢어지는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의 옷에 네 갈래로 찢어졌고, 삼십 절에는 이제 영혼이 떠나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가 뭐냐? 내가 이제 아담의 에? 죄를 지어서 나와서 인간이 다시 구원의 길로 어? 영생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다 이루어놨다 이겁니다. 그 다음부터 해야 될 건 뭐냐? 다 이루어 놓으신 거. 이것을 우리가 아까 김영기 목사님 요한복음 십오 장 <laughs> 저 붙은 가지 예수님의 말씀에 붙어 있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뭐냐? 그리스도의 피로 뭐야? 접착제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왜 그걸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피로 살아나지 않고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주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내가 살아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생명의 접붙임을 해주는 것이 로마서 열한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죽어있는 조상죄로 죽어있는 내가 그리스도의 피로 접붙임을 시켜주는, 잘라서 접붙임 시켜주는 것이 바로 구속이다 이 말이에요. 구속. 죄를 사함받는 거다 이겁니다. 그 구속의 역사를 이루는 것은 날마다 계속되어 있는 것이 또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은 날마다 죽게 되어 있고, 왜 그러냐? 죄가 이십사 시간 내 몸과 어? 마음과 몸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고린도전서 삼십일, 십오 장 삼십일 절에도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는 말씀의 자백이 그 의미가 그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날마다 회개해서 시편 오십오 편 열일곱 절에 보면은 하루에 세 번씩 탄식하라 그래놨고, 시편 육십팔 편 열아홉 절에는 날마다 네가 주께 모든 걸 맡겨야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우리가 알아서 배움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안 되면은 우리는 또 하나님 말씀 바깥으로 나가서 내 생각으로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오직 하나님 말씀에 나의 토를 달지 말고 일하라 하고 명령 떨어지면은 그 명령을 그대로 따라가야 돼요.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에서 하나님과 떨어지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린도후서 열 장 오 절 육 절에도 네 생각, 네 지식, 네 이론이 있는 한 나는 너를 고생시켜서 완전히 백 퍼센트 뭐요? 회개하고 돌아와서 그리스도의 피를 씻김 받아서 돌아오면은 그때서야 내가 너를 쓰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시간이 거의 다 됐지 않았나 모르겠네. <laughs> 시간에 자꾸 쫓기다 보니까 <laughs> 자꾸 건너뛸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 아직 본문을 읽지도 못했습니다만은 이 틈을 이용해서 본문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봉독합니다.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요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주신 말씀대로 내가 마음의 죄가 있든 육신의 죄가 있든 어떤 죄를 졌든 간에 그 십자가에 흘려주신 그리스도의 피로 씻게 되면은 이제 구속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을 곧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내 구속자라는 것을 깨닫고 그 구속주의 피로 인해서 내가 구속을 당해서 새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세례를 말씀해놨고 그 세례를 통하여서 내가 새 생명이 됩니다. 그럼 새 생명이 됐다 해가지고 다 끝나느냐? 아니더란 얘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내가 얻어요. 생명을 얻고 난 뒤에 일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좋은 비유로 중풍병자를 봅니다. 중풍병자가 죽었어요? 살았어요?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일어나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는 그거는 차라리 뭐요?
<laughs> 죽는 것만 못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나고 그리스도로 살아나고 예수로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에베소서 아버지 <laughs> 이 장 오 절 육 절이에요. 그래서 허물로 죽었던 에베소 이 장 일 절 허물로 죽었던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살아나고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오 절에 말씀합니다. 그 육 절에 들어서는 뭐라 그러냐 하면은 예수를 살리신 그 영이, 영이 그리스도 예수로 우리를 일어나게 해주시는 그 은혜 속에 그리스도 예수로 일어난다고 말씀해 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에 길인 생 진리요 길이, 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내가 들어오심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이, 이 역사의 길을 갈 수 있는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하면은 암송해서는 소용없어요. 이 깨달음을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깨닫는 건 어떻게 깨닫느냐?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가보면은 내가 죄를 아까 가인이 가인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가 아벨 죽인 것이 내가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큰 죄인이요 하고 자백했을 때 주께로 바뀌어지는 <laughs> 시편 삼십이 편 오 절 육 절에 허물죄를 도설함으로 인해서 주를 만나게 하신 것 같이 이 그리스도가 주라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닫고 배우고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어째서 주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가보면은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 속에서 깨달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보고 뭐라고 그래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 물었을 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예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비밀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나타내 주는 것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나다 이래 놨어요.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과 나 사이에는 하나가 되려면은 그리스도 구속주가 자기의 피로 나의 마태복음 열다섯 장 열아홉 절에서 나오는 그 안타까운 아홉 가지, 일곱 가지 악한 생각, 살인하는 마음, 간음하는 마음, 도적질하는 마음, 거짓 증거하는 마음, 음란한 마음 하나 빠졌구나. 음란한 마음, 그 다음에 훼방하는 마음. 이 말씀들이 항상 이십사 시간 나온다고 성경만 가르치고 주고 있어요. 공자왈 맹자왈에도 없고 어느 종교에도 그 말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성경에서만이 창조주가 우리의 마음을 만드셨기 때문에 죄 짓고 난 뒤에 우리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전능자의 정권이에요. 다른 데는 그런 알 수가 없어요. 왜? 사람은 전부 거짓말쟁이고 의인은 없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사 절 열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 이것이 곧 죄의 일 번째로 우리한테 회개해야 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사람 되는 그 첫째가 우선 우리가 그리스도를 깨달아서 그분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가 곧 그리스도라는 걸 깨달아서 그 주를 통해서 내가 모든 것을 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히브리 십삼 장 육 절에 보면은 뭐라 그래요? 주만이 나를 도우시지 하나님도 나를 도우시지 못하고 예수님도 그리스도도 오직 나와의 관계 속에는 시편 삼십이 편에 주신 오 절 육 절에 죄를 자백해서 주님을 만나야 이제 이 성경 육십육 년의 모든 축복이 추수감사절에 의해서 우리에게 오곡백과의 복, 복을 내려주신 그 복을 감사하면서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회개함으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내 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하나님의 비밀에 대해서 대언하여 싸웁니다. 아버지, 우리를 더욱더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총명을 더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나게 하여 주셨음과 같이 이제 율법을 깨닫게 해 주시고 배우게 하여 주시옵시사 지혜가 날로 날로 새롭게 되어 아버지께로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으로 부족함이 없는 지혜 지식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